안녕하세요. 선우예요.
아, 다은이에요. 오늘은
오늘은 제가 저도 오늘은
다은이의 특별책을 2탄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학교에서는 애들이 맨날 사귀다고 놀리는 사이거든요.
네, 그 중에 한 명이 뒤에 있어요.
옆에 요걸까요? 깜짝아야. 근데 엄마한테 허락 받았나, 나는?
어, 나 허락 맡았어.
이름 말해도 되는 거야?
엄마가 5분 놀아서.
아니, 이름을.
난 말해도
이거는.
왜냐면 얘는 바보 말썽 꾸러기예요.
근데, 나는
어? 야, 폭력적인 영상 나오면 안 되잖아.
엉망진창.
차분히 있으라.
자, 어쨌든 저희가
니도 그런 말 하지 말라 그랬잖아.
어딥니다.
저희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영어 선생님이 집에 오셔가지고, 아, 놀고 싶은데 진짜 영어 선생님이 왜 오는 거야?
야, 너 김 선생님 싫다며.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허 선생은?
허 선생이 어딨어?
허성열 선생님.
야, 우리 선생님 이름 나오면 안 되지.
맞아!
아, 그러면 허피!
허팝.
아빠.
허파는 무슨?
야, 뭐, 야,
아,
선생님 허팝 TV 하면 되겠다.
다들. 그래서 허팝TV야. <laughs> 근데 저는 여러분 다은이 TV가 앞으로 편집할 수 있습니다.
아파, 아파. 아야.
들어.
제가 오늘 집에 일찍 가야 되는 이유가 숙제를 다 썼긴 한데 못 외웠어요. 하나도.
그만 꺼줘, 그만, 그만.
어? 예.
자, 일단 아파트 배경이 나오지 않게 다시.
오.
아, 야, 어차피 주소
배경 나오면 안 돼.
공개됐잖아.
아니야.
어, 그러네.
아니야.
여기가 다은 집이야?
어.
어?
누구냐, 야, 이거는.
아니, 우리 집 열었으니.
아!
아, 어디에서? 냐자! 자.
뭐야, 잠깐.
잠깐, 내가 해볼게.
아! 지금 친구 집으로 왔고요.
제가 선우랑 사귀는 사이입니다.
아, 진짜.
맨날 학교 갈 때 맨날 손잡고 다니고 모르는 닦아주세요.
아. 야, 영상은 엘리베이터 탈 때까지만 보자.
어? 자, 엘리베이터 탈게요.
자, 잠시 후에 만나요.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친구가 실종됐어요.
친구가 집에 갔어요. 그것 때문에.
아니야, 실종된 거야.
엘리베이터를 한참 기다리다가 탔으면 겨우 탔어요.
지금 저희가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실종됐다고 얘기하면 안 되지.
친구가
근데.
실종되면은.
집에 갔습니다.
아!
여기 선우 귀여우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그리고 선우, 자, 애교 한번 부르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잉.
그 애교 말고 더 귀엽게.
나는 참여해요 해봐.
나는 초보예요.
좋아요를 획득하였습니다. 저희가 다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엄마, 성우 끝을 해달라고.
아니, 아니에요. 내려가실 거예요?
아니, 올라가자.
아, 네네네. 준영이가 안 왔어? 준영이 못 봤어?
준영이?
못 봤는데.
준영이 못 봤는데. 엄마, 근데 성우 우리 집에 조금만 있다고 하고.
선생님 오시잖아.
아니, 선생님은. 잠깐만, 카메라 꺼봐.
그래, 알겠어요.
여러분, 지금 큰일 났어요. 아, 잠깐, 집 주소!
아, 집 주소 알겠어요. 자, 지금 저희가 계단을 탔습니다.
여러분, 지금 위험한 게 저 동생 준영이라는 애가 있거든요. 10조!
아니에요. 토준이라는.
아니야, 토준이 아니야. 이제 이름 바꿨어. 어?
안 내려갈 거야?
어, 응.
자, 지금 저희가 다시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탔습니다.
우유 애기다, 애기.
그만 보지 마.
여러분, 저랑 선우는 무슨 사이일까요?
친구 사이.
친구 사이 아니야. 서로 챙겨주는 사이지. 친해도 너무 친해요, 저희는. 저희는 절대 남매 아니고 안 싸우는 친한 가지고 있는데 뭐 묻으면 챙겨주고 이러는 사람이에요. 모자이크 알겠어요?
아, 모자이크야?
모자이크.
아, 얼굴 가리지 마. 아, 손냄새나.
모자이크 하겠어요.
영상 이쯤에서 끝내자. 야, 이제 영상 이쯤에서 끝내자.
아, 진짜. 아, 선생님한테, 아, 진짜. 아, 싫어.
준영이 좀 데리고 갈게.
다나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친구가
선우야, 준영이 못 봤어?
못 봤어요. 여러분, 친구가 네, 유튜브 이름에선 토준인데 원래 진짜 그건 그 토준이라는 이름은 가명이에요. 가명. 네, 그래서 토준이의 진짜 이름은 준영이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 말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영상이 좋아요를 100개로 누를 만큼 좋으셨다면 구독! 구독을 100개 누를 만큼 좋으셨다면 알림 설정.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